근데 이게 앞에서 해야 되긴 해야겠다. 공이 멀리 안 날라오네. 아, 아, 벽이랑 다른 점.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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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아우, 손 아파. 오케이, 오야. 와! 좀 위에 맞춰야 되겠는데.
너무 안 돼요.
딱 가운데. 오! 아! 뭐. 왜? 아, 잠 온다. 피곤해가지고, 아, 잠을 못 자가지고, 네. 아, 어이, 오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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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딱 머리, 뭐, 괜찮긴 한데? 근데 이제 가격이 좀 학교에선 쓸만하겠다. 오케이, 2번. 에이! 에이! 어떤데? 오, 왜? 좋아.
우와.
원노라, 원노라, 때려야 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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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희야. 이거 최대한 너희가 오디오를 안 비게 해줘. 그래야.
최희야.
아! 가자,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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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Let's get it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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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아파. <laughs> 가자, 10분만 싱하다가. 뭔가 왔다. 올려, 올려, 올려. 와! 아! 아! 올려, 올려, 올려. 센터! 아! 아, 안 돼, 안 돼. 이거 치워. 치우라고, 이거. 아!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나쁘지 않았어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결의를 다지고.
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추워.
네가 해라.
가자.
나쁘지 않았어.
안녕하세요 여러분, KuKu Sports입니다. 네, 되게 오랜만이네요. 그리고 약간 이런 영상 좀 이제 두 번째인가 그럴 거고요. 그냥 제가 이제 이렇게 왜 찍냐 하면은 드디어 저한테 협찬이 이제 들어왔어요. 협찬 광고가 들어왔는데, 그래서 제가 어떤 제품을 받게 됐냐면은 이제 리바운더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평소에 스파이크나 이렇게 손에 이렇게 공을 맞추려고 연습을 할 때 벽에 치잖아요. 근데 이제 그걸 대신해서 리바운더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제 그 제품의 광고를 받게 됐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걸 사용해 봤는데 처음에 좀 생각을 했을 때 이게 제대로 튈까? 네, 그리고 이게 좀 각도도 있고 이래서 잘 안 튀어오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요. 좋더라고요. 이게 또 처음에는 좀 어려웠거든요. 아까 영상에도 보시다시피. 근데 계속 치다 보니까 머리 위에 딱 이마 위쪽으로 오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토스 연습도 할 수 있고 이제 오버 연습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활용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솔직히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일단 가격적인 측면이 단점이지 않나 싶고요. 그 다음에 그거 빼고는 무게가 무거운 거, 그 정도 말곤 단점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무게가 무거운 만큼 그만큼 또 단단해가지고 잘 부서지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이 쓰긴 좀 그렇고 학교나 이런 곳에서 이제 배구부 학생들이나 아니면 배구 프로그램이나 그런 데 쓰면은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